진짜 더워요. 한국도 덥죠? 너무 덥네. 하세요. 비가 오는 목요일. 어제 지난 주에 면접 받던 곳에서 오퍼레이터를 줬어요. 붙었다고. 그래서 오퍼레이터에 사인 같은 거 하고 슬랙에도 초대 받아서 슬랙 가입하고 저를 면접 받던 분이 전체 매니저들에게 저를 이제 이메일로 소개시켜 주면서 제인이는 어떤 애고 어느 팀으로 함께 하게 되었구막 이렇게. 인사도 했고요 <laughs> 알바 구하는 마음이었는데 여기는 직원을 구하는 마음이었나 봐요 안튼 가네 급하긴 하지만 저랑 같이 뽑힌 다른 지점에 다른 그 직원이 있는데 오늘 온보딩 교육이 있대요 그래서 너도 올수 있으면 와 이래서 올수 있지 이렇게 <laughs> 해갖고 지금 온보딩 교육받으러 왔어요 어? 끝났어요. 어, 이거 앞치마도 받았어요. <laughs> 오늘은 진짜 온보딩이었고, 트레이닝은 아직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. 재밌었어요? 제가 오늘 교육받은 데가 완전 헤드쿼터처럼 오피스가 있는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그 안에 그 트레이닝 키친이 따로 있어요. 주로 커피를 트레이닝 하기 때문에 커피 먹는 방법에 따른 이퀘먼트가 다 있더라고요. 에스프레소, 프로 오버 스타일, 아니면 프렌치 스타일 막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놓고 거기서 트레이닝을 한대요. 다음 주쯤에 커피 트레이닝을 받으러 다시 여기로 와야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왜 손님일 때도 이 카페를 좋아했는지 오늘 알았어요. 여기는 다크로스트 원두를 쓰지 않아요. 에스프레소 머신에도 그렇고 아예 취급을 안 하더라고요. 다크로스트를. 역시 저기 엄마 진짜 간다 妈妈。 はいはい。はいはい I tried to shake it, find a way to get you off my-